재미와 감동이 있는 트롯스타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전유진 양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전유진 양이 지난 불타는 장미단에 출연하여 멋진 무대들을 펼쳤는데요. 방송 이후 전유진 양의 파워가 다시금 재조명되었다는 소식입니다. 바로 전유진 양이 출연했던 지난 방송 십삼 회 새싹들의 습격에서 불타는 장미단 시청률이 전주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오른 것인데요. 지난주인 칠월 사일이었던 십이 회는 시청률 사 점 사 퍼센트였으며 이번 방송인 칠월 십일일 십삼 회 방송에서는 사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한 것입니다. 또한 동시간대 경쟁 프로그램인 티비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는 칠월 십일일 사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며 불타는 장미단이 화요일은 밤이 좋아 시청률을 누른 것입니다. 전유진 양이 나올 때와 나오지 않을 때의 시청률을 극명하게 차이가 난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. 새싹 동생들과 함께 전유진 양은 맏언니로서 톡톡히 제 몫을 했으며 또한 손태진님과도 명품 듀엣을 만들어 다채로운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었던 시간이었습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방송에서 전유진 양을 볼 수 있길 바라며 또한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